오늘은 제주 동부에서 아이와 함께 가볼 만한 곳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고흐의 정원입니다. 다양한 고흐의 명화를 직접 눈과 몸으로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곳이에요. 아름다운 포토존과 힐링 공간이 가득해서 자연 속에서 그림 같은 순간들을 남기기 딱 좋답니다. 고흐의 명화 속으로 함께 빠져보아요. 두 번째로 다이나믹 메이즈입니다. 가족과 함께 즐기는 방탈출 게임 같은 미로 체험으로 어느 팀이 먼저 탈출할지 내기도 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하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로 목장 카페 드라큠다입니다. 가족 모두가 다양한 체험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아이들과 함께 신나게 놀면서 일상의 피로를 풀어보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로 드라큠다 인 성산입니다. 성산 일출봉 근처에 위치한 특별한 테마파크로 특색 있고 예쁜 포토존이 가득하답니다. 멋진 여행 기념 사진을 남기기에 딱 좋아요. 다섯 번째로 메리즈랜드입니다. 돌, 바람, 여자 테마로 만들어진 세계 최대 미로 여행. 누가 먼저 종을 치나 내기해봐요. 주변에 대마모와 고가월숲, 다양한 꽃들도 많아 구경거리가 가득하답니다. 여섯 번째로 아쿠아플라넷입니다. 다양한 해양생물들과 체험이 가득한 곳으로 중간중간에 포토존도 많이 마련되어 있어서 예쁜 사진도 많이 찍을 수 있어요. 특히 오션 아레나 공연의 해녀 이야기와 환상적인 퍼포먼스 쇼는 아이와 어른 모두 너무나 재미있는 체험이 될 것 같아요. 신비한 해양생물들을 가까이에서 보고 체험하며 자연의 신비를 느껴보세요. 일곱 번째는 에코랜드입니다. 기차 타고 숲길을 달리며 자연 속에서 힐링하는 시간 정말 소중한 추억이 될 거예요. 제주 동부에서 즐거운 여행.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